쿠팡에서 수동 구매 대행으로 매출 빵 터트릴 수 있는 방법 자세하게 알 수 있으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저희 남편이 구매대행 사업을 어떻게 운영해 볼지 방향을 정했습니다. 바로 수동 구매대행이라는 방식을 선택했어요. 제 생각에 저희 남편 성격에는 반자동보다는 수동이 좀 맞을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반자동 구매대행도 되게 좋은 방식이에요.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반자동은 시간을 조금만 쓰고 이렇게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방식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계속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매출이 조금씩 올라가지고 4월 달에는 5,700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막 저도 신나고 있는 와중이에요. 남편은 아무래도 좀 더 생각하는 거 좋아하고 파고드는 거 좋아하고 그런 방식이어서 저처럼 대량으로 때려 올리는 거는 조금 안 맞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 반자동 말고 수동 구매 대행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월 매출 1.4억 두 개밖에 안 되는 상품으로 쿠팡에서 엄청 잘 팔고 계시는 초코라떼님에게 컨설팅을 받으러 왔습니다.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짝 들여다볼게요.
자, 대표님이 소싱해 오신 요 제품이 제대로 소싱을 한 것인지 시장에 진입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를 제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요 제품을 검증을 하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? 쿠팡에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시크릿 창을 켜서 거기에서 쿠팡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했죠. 그 대표님이 소싱한 제품 여기 딱 보이네요. 이 제품이 지금 광고도 돌아가고 있고, 이 키워드로 지금 여기 자연 노출에 1, 2, 3등, 그다음에 4등, 5등에 있는 제품들의 가격을 한번 볼까요? 10만원, 4만원, 6만원, 98,000원, 24,000원 이 정도 가격대입니다.
네.
자, 우리 대표님 소싱한 제품 가격은 얼마예요?
3만 제일 비싸네요.
14만원이네요. 자, 요 키워드로 팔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대표님의 가격이 어때요? 훨씬 더 높은 축에 속하죠.
네.
내 제품이니까 사랑에 빠지지 말고 객관적으로 내가 소비자야 라고 생각했을 때 살만한 가격인 것 같아요? 아닌 것 같아요?
너무 비싸네요.
네, 아닙니다.
네.
이러면 광고를 아무리 돌려도 사람들이 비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질 않겠죠.
네.
시장 분석이 좀 부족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.
소싱을 잘못했군요.
네, 지금 상태로는 아마 광고비만 나가고 판매가 올라가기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빨리 개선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시장 분석하는 요령을 이때 알려드렸는데 지금 까먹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내가 특정 키워드를 여기 쿠팡 시크릿 창에서 쳐요.
네.
시크릿 창에서 쳤을 때 자연 노출 구좌 순위가 있고 광고 노출 구좌 순위가 있죠. 이 제품들을 쭉 보고 일단 평균 가격대를 분석을 먼저 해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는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팔 거니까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파는 제품들이 몇 개나 있는지 요 수량을 체크를 해봐야 되고, 우리는 구매 대행이니까 로켓 배송과 경쟁하기가 이기가 쉽지가 않잖아. 그러니까 로켓 배송 판매자가 몇 명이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로켓 배송 판매자가 많다. 그럼 들어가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는 거죠.
안 되죠. 네.
그리고 만약에 해외 배송 판매자가 더 많아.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 볼 수 있겠죠.
있다.
이런 식의 판단을 해보셔야 되고, 이 제품을 우리가 중국 타오바오에서 찾아볼 거잖아요. 찾아봐서 이 제품의 원가와 배송비와 적정 마진을 내가 결합한 나의 판매가가 있을 건데, 그 판매가로 판매했을 때 시장 가격을 맞출 수 있는가.
이것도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. 제가 봤을 땐 지금 시장 가격으로 맞출 수 없는 제품을 소싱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. 지금은.
음.
이건 지금 실패한 사례고 대표님이 지금 성공한 사례 한번 쳐주실까요? 키워드를. 네. 요 제품들의 이제 평균 가격대를 보고 대표님이 지금 잘 판 제품이잖아요. 요 제품들을 쭉 보면 대부분 해외 제품이죠.
네. 네.
요 제품은 그러니까 소싱을 잘 하신 거, 시장 분석을 잘 하신 거고, 대표님의 판매가를 보고 그 다음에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를 봤을 때 제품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얘보다 조금 싸네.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은 내가 시장 분석도 잘 됐고 가격도 적합하게 공격적으로 들어왔다. 그러니까 하루에 10개 이상의 판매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시장 분석을 하고 들어가시면 많은 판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하기 좀 어려운 실수라고 할까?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최저가로 물건을 팔려고 막 시도를 해요.
네.
내가 만약에 시장 분석을 했는데 15만 원에 팔고 있어. 그럼 나는 꼭 이걸 14만 원에 팔아야만 팔린다 라고 생각들 하는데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쿠팡은 롤링 시스템이라고 해서 똑같은 제품 순위가 계속 바뀌어요. 그리고 쿠팡은 또 네이버와 다르게 사람마다 보이는 화면에 그 노출되는 순위와 제품들이 다 다릅니다. 누군가에게는 이 제품이 보이고 누군가에게 이 제품이 안 보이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해요. 그래서 3만원, 4만원, 5만원짜리 제품이 나란히 있다고 하면 3, 4, 5가 한 사람 화면에 다 보인다면 당연히 3만원짜리 제품만 팔리겠죠. 그렇지 않죠. 4만원짜리, 5만원짜리 제품도 잘 팔리잖아요.
네.
왜 그러냐? 나한테는 3, 4, 5가 다 보이는데 대표님 화면에는 4, 5만 보이는 거예요.
음.
즉 3만원짜리는 최저가지만 노출이 잘 안 되고 있는 제품인 거죠. 그러니까 대표님의 본 화면 4만원짜리와 5만원짜리가 보이는 화면에서는 4만원짜리가 최저가인 거죠.
음.
그러니까 4만원짜리가 많이 팔리는 거예요. 때는 그렇죠, 그렇죠.
가격보다는 노출되는 게 중요하다. 이런 거네.
그렇기 때문에 내가 모든 판매자들 중에 최저가일 필요는 없습니다. 최저가인 것보다 내 제품이 많이 빠르게 팔아서 판매 수량을 늘림으로써 노출 순위를 끌어올린다면 노출이 많이 되는 제품들끼리만 경쟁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누군가가 5만 원을 팔고 있는 제품을 내가 4만 8천 원에 팔면 충분히 잘 팔릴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도 얼마든지 수동으로 접근해서 충분히 제 가격에 받으면서 팔 수 있는 구조다. 요거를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컨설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동해보니까 어때?
근데 너무 공격적으로 물어보니까 대답하기 무섭다.
아, 내가?
어.
아, 그래? 알았어.
<laughs> 일단 재밌어. 일단 상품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올려놓고 파는 구조가 아니고 내가 찾아서 소싱을 해가지고 팔릴 것 같다, 안 팔릴 것 같다 판단한 다음에 나름대로 소급점 찾아서 상세 페이지 만들어 놓고 올려놓고 기다린다. 실제로 몇 개 팔렸다.
응.
그게 아직까지는 재밌는 것 같아.
지금 좀 팔리니까 재밌지? 아, 근데 나도 신기한 게 처음에 조금 걱정했거든.
음.
왕초보라. <laughs> 근데 또 하니까는 되네.
처음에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깊이 생각하고 소싱한 건 아니었는데 일단은 올려놓고 나니까 좀 상품에 약간 정도 생기고 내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니까 좀 팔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나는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잖아.
아, 정이 생겼구나.
당근에서만 뭐 몇 개 팔아봤지.
어,
그래서 이게 실제로 진짜 팔릴까에 대한 의문이 많이 있었고, 한동안 처음에 안 팔려가지고 별로 기분이 안 좋긴 했어.
맞아. 첫 주문이 조금 늦게 왔지. 그랬는데 어제 주문이 몇 개 들어왔다고요?
어제는 개수로는 총 11개가 들어왔지.
축하합니다.
네.
앞으로 더 많이 올리면 더 매출 완전 많이 날 것 같은데, 초코라떼님 강의를 듣고서 시작을 한 건데 지금 이제 강의 다 끝나고 이제 처음 컨설팅을 받았는데 소감이 좀 어때?
일단 나는 완전 초짜 중에 초짜잖아. 그래서 만약에 뭐 유튜브나 보고 뭐 책 찾아보고 했으면은 아마 하다가 포기했을지도 몰라. 근데 일단은 그 현장 강의라서 실제로 옆에서 이제 같이 도와주시면서 이렇게 하니까 일단 세팅하는 데까지 큰 부담이 없잖아. 어쨌든 뭐 결과적으로 많이 팔았고, 좀 안타까운 점은 아직 판 게 고객한테 도착을 못했어요. 그래서 뭔가 좀 불안한 마음은 있는데 어쨌든 뭐 도착한다고 하셨으니까 할 거고, 또 그 과정에서 이제 내가 잘하고 있는지 또 뭐 잘못된 게 뭔지를 또 중간에 컨설팅도 해주시고 하니까 좋네. 지금 당장 상품 하나 광고 꺼야 돼.
아, 광고 꺼야 돼?
어, 어.
<laughs> 광고면 빨리고 있어? <laughs> 그러면은 구매대행 사업 자체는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?
내가 이제 사실은 정확하게 하려면은 내 그 상품을 사가지고 이리저리 사용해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는 지금 안 하고 있단 말이야. 이제 그래서 이제 고객들이 살까도 의문이지만 사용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좀 불안한 마음이 있어. 택배가 잘 도착할지에 대한 불안한 마음도 있고, 이걸 누가 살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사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일단 필요한 사람들한테 잘 팔아야겠다. 이 구매대행 시장은 그래도 매력 있는 시장이다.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나는 반자동으로 그냥 대충 막 많이 때려 넣는 방식이잖아. 그리고 여기 수동은 뭔가 하나를 공들여서 하는 방식이잖아. 근데 어떤 사람한테 반자동이 맞고 어떤 사람한테 수동이 맞는 것 같아?
나는 사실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단순 작업으로 내 시간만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내고 싶다, 이런 사람들한테는 반자동이 맞을 것 같고, 그러니까 사실 몇 개 안 올리니까 그 몇 개가 안 팔리면은 내 수익이 갑자기 없어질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, 내가 선별해서 또 나름대로 뭐 광고비라든가 뭐 여러 가지 계산해가지고 그 소량의 제품을 좀 집중하고 싶다, 뭐 이런 성격인 사람들은 수동이 맞을 것 같아. 뭐 지금까지는 수동하고는 내 성격이 잘 맞을 것 같아.
아, 수동이 더 맞을 것 같았어. 게임 하나 해도 파고들잖아.
뭐 현재까지는 그렇지. 근데 <laughs> 물건이 도착을 안 했다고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그러면 판단은 좀 보류해 보는 걸로 네, 하고 화이팅!
<laughs> 어, 어, 파이팅!
화이팅!
음.
혹시 여러분도 구매대행 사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아, 무지성 닥등을 해라 막 이래가지고 망설였던 분들 계신가요? 아니면 나는 상품을 하나하나 정말 애정을 가지고 깊이 있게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 막 있었나요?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초코라떼님이 6월 10일 날 줌 라이브로 무료 강의를 진행한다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쿠팡에서 수동 구매 대행으로 매출 빵 터트릴 수 있는 방법 자세하게 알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. 고정 댓글에 참여 링크 달아놨으니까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다음 편에서는 우리 남편이 주문을 받아서 배송을 진행했던 그런 이야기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